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을 거니는 시간, 역사의 숨결을 따라가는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더 많은 분들과 이 지혜를 나눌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지식을 나누는 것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 축복의 씨앗을 심는 일과 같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신다면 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안과 지혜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간의 강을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우리가 고대의 부를 떠올릴 때 머릿속에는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나요? 아마도 파라오의 황금 가면, 눈부신 보석으로 장식된 왕관, 그리고 비밀스러운 무덤 속에 잠들어 있던 진귀한 유물들이 스쳐 지나갈 겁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란, 과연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에만 국한되는 것일까요? 고대 문명들이 남긴 진짜 유산은 땅속에 묻힌 황금이 아니라 그 부를 축적하고 유지했던 보이지 않는 시스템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문명들의 숨겨진 부의 비밀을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이집트, 로마, 잉카 그리고 메소포타미아까지 그들이 어떻게 부를 쌓았고 그 부의 본질은 무엇이었으며 수천 년이 흐른 지금 우리가 그들에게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지 깊이 탐색해 보겠습니다. 만약 고대 제국들의 부가 단순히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그들의 진짜 힘이 경제적 혁신, 자원을 관리하는 탁월한 전략에 있었고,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최첨단 금융 시스템의 뿌리가 바로 그 고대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돈과 권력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가장 오래되고 가장 오래 지속된 제국, 이집트에서부터 우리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무려 3000년 이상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강력한 문명 중 하나로 군림했습니다. 이집트 하면 역시 황금을 빼놓을 수 없죠. 1922년 거의 온전한 상태로 발굴되어 세상을 놀라게 한 투탕카멘의 무덤은 파라오의 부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의 진짜 부는 황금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부의 원천은 바로 생명의 젖줄, 나일강을 통제하는 능력에 있었습니다. 나일강은 매년 주기적으로 범람하여 주변 토지를 비옥하게 만들었고, 이는 이집트에게 다른 문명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안정적인 농업 생산력을 선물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이 신의 선물을 그냥 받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 자연의 순리를 완벽하게 활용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정복을 통해 부를 쌓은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가진 지리적 이점을 극대화했습니다. 나일강의 범람은 풍성한 수확을 보장했고 이 잉여 농산물은 이집트 인구를 먹여 살렸을 뿐만 아니라 메소포타미아, 인도, 아프리카와의 무역을 통해 막대한 부를 벌어들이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곡물은 곧 이집트의 화폐이자 권력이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효율적인 농업을 위해 복잡한 관개 수로 시스템을 개발했고 이는 대규모 생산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넘쳐나는 곡물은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청금석과 같은 사치품과 교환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물물 교환을 넘어 국가의 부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불리는 고도의 경제 활동이었습니다. 그들이 남긴 유산은 무덤 속 보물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놀라운 농업 기술, 세금 제도, 그리고 곡물을 기반으로 한 초기 은행 시스템의 원형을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특히 국가가 농업 생산을 통제하고 세금을 걷는 국가주도 경제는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렇게 중앙으로 모인 부는 우리가 오늘날에도 경탄하는 피라미드와 같은 거대한 기념물을 건설하는 데 재투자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들은 파라오의 권위를 과시하는 동시에 부를 사회 기반 시설에 재투자하고 경제를 순환시키는 고도의 통치 전략이었던 셈입니다. 이는 마치 조선시대의 국가가 곡물 창고를 운영하며 나라의 근간을 다졌던 것과도 비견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복과 영토 착취를 통해 부의 창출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로마 제국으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로마인들은 전쟁의 대가였을 뿐만 아니라 경제 팽창의 천재들이었습니다. 로마의 부는 정복한 땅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브리튼의 주석 광산에서부터 이집트의 곡물 창고까지 제국 곳곳의 자원을 남김없이 빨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로마의 진정한 위대함은 단순히 빼앗는 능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방대한 자원들을 조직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더욱 뛰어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증명하듯 제국 전체를 거미줄처럼 연결한 도로망이 있었습니다.
이 길을 통해 군대뿐만 아니라 물자와 사람, 그리고 정보가 쉴 새 없이 흘렀습니다. 로마는 또한 고도로 효율적인 세금 제도와 발전된 화폐 시스템을 통해 부가 제국 내에서 끊임없이 순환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정복한 지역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로마의 경제 시스템 안으로 완벽하게 통합시킨 것이야말로 로마의 가장 큰 혁신이었습니다. 각 속주에서 거친 부는 로마의 국고로 모였고, 이는 다시 군사활동, 도로와 수로 건설, 그리고 콜로세움이나 공중 목욕탕 같은 공공사업에 투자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20세기의 대한민국이 고속도로를 건설하며 전국을 하나의 경제권으로 묶고 압축 성장을 이뤄냈던 것을 연상시킵니다. 인프라가 곧 국력이라는 사실을 로마인들은 2000년 전에 이미 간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콜로세움 같은 거대한 건축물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오늘날 현대법의 근간이 되는 정교한 법률 체계와 공공민간 파트너십이라는 개념을 남겼습니다. 부를 중앙에 집중시키고 경제적 안정을 유지하는 그들의 능력이야말로 그토록 오랫동안 제국을 유지할 수 있었던 핵심 비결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독특한 부의 개념을 가졌던 문명으로 떠나보겠습니다. 16세기 스페인에 의해 정복되기 전까지 남아메리카에서 번성했던 잉카 제국입니다. 잉카 제국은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화폐나 돈 없이도 어떻게 거대한 부를 창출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사례입니다. 잉카인들은 험준한 안데스 산맥의 지형을 극복하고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농업 시스템 중 하나를 건설한 자원관리의 명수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화폐 대신 미타라고 불리는 노동 및 재화 교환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이는 모든 백성이 국가를 위해 일정 기간 노동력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국가로부터 보호와 공공서비스를 받는 제도였습니다. 이는 고대 한국 사회에 존재했던 부역과 유사한 개념으로 공동체의 유지를 위한 의무이자 권리였습니다. 잉카의 부는 금이나 은의 양으로 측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부는 인구를 지속적으로 부양하고 성장시키는 능력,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그 흔적이 남아있는 경이로운 도로망과 계단식 경작지를 건설하는 능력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특히 척박한 산비탈을 옥토로 바꾼 계단식 농업 기술은 그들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위대한 증거입니다. 오늘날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주식이 된 감자가 바로 이 잉카인들에 의해 처음 재배되었다는 사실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잉카인들이 남긴 교훈은 심오합니다. 진정한 부란 당신이 무엇을 소유했는지가 아니라 주어진 자원을 어떻게 관리하고 지속시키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혹독한 자연환경과 조화를 이루며 공동체의 번영을 이끌어내는 지혜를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류 최초의 금융혁신이 일어났던 메소포타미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수메르, 아카드, 바빌로니아인들은 단순히 도시와 무역망을 건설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현대 은행 시스템의 기초가 되는 개념들을 발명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는 세계 최초의 문자 기록 화폐 시스템과 초기 은행업의 발상지로 여겨집니다. 고대 수메르인들은 곡물을 빌려주고 이자를 붙여 갚게 하는 곡물대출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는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이자 기반 금융 시스템의 가장 원시적인 형태입니다. 또한 그들은 역사상 가장 오래된 성문법 중 하나인 함무라비 법전을 만들어 경제활동에 대한 규제를 명시했습니다. 여기에는 대출, 계약, 상속에 관한 조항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이러한 경제적 혁신은 도시 중심지의 발전과 중동 및 북아프리카를 아우르는 광대한 무역 네트워크의 형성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들이 남긴 것은 단순히 부유한 도시가 아니라 미래의 모든 문명이 돈과 무역, 부의 이동을 관리하는 데 사용하게 될 바로 그 틀 자체였습니다. 신용과 대출이라는 고대의 관행은 오늘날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으로 진화하는 경제적 DNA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위대한 문명들, 이집트, 로마, 잉카, 메소포타미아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부를 쌓아두는 데 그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원을 지능적으로 관리했습니다. 이집트의 나일강 통제, 로마의 조직적인 인프라, 잉카의 노동 기반 시스템. 이 문명들은 모두 진정한 부가 황금을 창고에 쌓아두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자원을 어떻게 활용하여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만드느냐에 달려있음을 이해했습니다.
이 고대 사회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부는 단순히 돈의 축적이 아니라 시스템 위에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를 지속시키는 힘은 혁신에서 나옵니다. 로마인들은 제국을 수세기 동안 유지시켜준 놀라운 인프라를 건설했고, 잉카인들은 제한된 자원에도 불구하고 제국을 번성시킨 농업혁신을 이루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부는 점점 더 추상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 디지털 화폐, 그리고 끝없이 늘어나는 부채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잠시 멈춰서서 역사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부유했던 문명들은 금 위에 제국을 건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혜와 지속 가능성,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경제적 통찰력 위에 제국을 세웠습니다. 다음에 당신이 부에 대해 생각할 때 지갑 속의 지폐나 은행 계좌의 숫자를 넘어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가진 자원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땅에 무엇을 남기고 갈 것인지 자문해 보십시오. 고대 문명의 진정한 부가 그들이 남긴 유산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진정한 부 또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 무엇을 남기는가에 의해 결정될 것이기 때문입니다.